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네, 저는 주말은 즐겁게 보냈는데 네, 주식시장이 즐겁지가 못하네요. 오늘 코스피 지수 일 점 삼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삼천백사십이 포인트. 뭐 아직은 그래도 계속 뭐 옆으로 기는 모양이긴 한데 이제 여기서 내일 한 번 정도 더 떨어지면은 이제 좀 하방으로 가는 게 아닌가 좀 걱정이 되는 그런 시기에 와 있습니다. 지금 육십 일선이 삼천백이십사 정도 되는데요. 내일 만약에 하락해서 요 육십 일선도 깨고 또 밑으로 간다면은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구월 조정장이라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코스닥도 일 점 사구 퍼센트 네, 크게 하락을 하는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뭐 이렇게 삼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하락을 하다 보니 네, 뭐 참 어쩔 수가 없었죠. 예, 힘든 하루였고요. 또 요런 시장에서는 또 배당주, 아세아 제지 같은 거 제가 관종에 계속 넣어놓고 있는데 이런 배당주가 또 잘 버텨줘요. 뭐 하락하더라도 큰 부담 없고, 왜냐하면 배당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배당주가 또 힘을 발휘하는 요즘입니다. 뭐 제 보유 종목도 보면 하이트진로 같이 재미없는 종목이 오늘 같은 날 백 원 오르면서 뭐 좀 버텨줬죠. 요런 게 또 시장이 오를 때는 잘 오르지 않다가 또 이렇게 또 하락할 때는 또 배당률이 있기 때문에 또 방어를 해주는 또 그런 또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은 또 구월이 되니까 또 엑세스바이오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 팔월 십팔일에 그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결정 기한 안내하면서 구월 오일로 그 기한이 이렇게 안내가 됐거든요. 그 이번 주죠. 예, 그래서 엑세스바이오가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좀 방향성이 보여야 되는데, 일단은 엑세스바이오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사유 발생에 관련해서 요런 입장문을 지난주에 내놨더라고요. 뭐 일단은 입장문을 내놓은 것 자체는 그래도 다행이다, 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 내용들을 또 보다 보면은 저는 혹시 매출액이 어, 단순 실수 아닐까 요런 생각도 했는데, 내용 취지를 보면은 일단은 그 매출액이 적게 나온 거는 뭐 미국 정부 예산 편성 지연으로 인해서 뭐 감소한 거다, 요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에 매출이 진짜로 그렇게 적게 나왔다, 그러니까 삼억 미만으로 나왔다라는 것 같고요. 대신에 원래 뭐 매출이 이백억대로 나오던 회사였기 때문에 이렇게 매출액 감소로 인해서 상장 폐지된 실제 사례 자체가 최근에 없었기 때문에 이천구 년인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벌써 한 십육 년 전에 있었던 이슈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래 실적이 이렇게 나오고 현금성 자산이 있는 회사가 사실 소명만 잘하면은 상장 폐지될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걱정은 이런 거죠. 엑세스바이오 미스터리 하면서 이제 기사까지 나왔는데, 최대주주 팜젠 상폐 시 최소 수익 천오백이십칠억, 이제 과거에 이제 지분 취득한 거 대비 어, 수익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엑세스바이오가 현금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사 내용을 보면 쭉 그 히스토리가 나옵니다. 어떤 식으로 팜젠이 그 엑세스바이오 지분을 취득하게 됐는지, 지금 상황은 어떤지, 이제 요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시장가치, 장부가 근황을 보시면은 장부가액이 지금 시장가치에 비해서 굉장히 높죠. 천칠백칠십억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시장가치는 사백구십사억 뭐 이 정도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뭐 정확한 건 아니죠. 그냥 추정일 뿐인데, 업계에서는 이를 의식해 팜젠 측에서 엑세스바이오 상장 폐지 위기를 방치하고 있다는 시각도 제기되고 있다. 어쨌든 상폐가 되면은 어, 내 지분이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소액주주로서, 근데 이제 상장사처럼 그런 제재를 받지 않죠. 뭐 공시 의무라던가 이런 부분들. 그러다 보니까 팜젠이 좀 더 이제 최대 주주가 마음대로 회사를 운영할 수 있다. 좀 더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현금을 빼먹을 수 있다. 더 쉽게. 그런 좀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대로는 제 생각에는 상폐될 일은 없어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이제 우려는 진짜 이걸 고의로, 고의로 한다. 정말 소명도 기업이 적극적으로 안 하고, 아, 상폐시키려면 해라, 뭐 요래 버리면 이제 좀 골치가 아파버린 거죠. 만약에 그렇게까지 하면은 정말 레전드로 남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 부분 때문에 지금 소액주주들이 뭉쳐서 엑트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계속 지분을 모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한때 주주였던 입장에서 뭐 일단 잘 지분이 모이길 바라는 마음에서 또 엑트로 모으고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저는 사실 이제 과거에 이제 엑세스바이오 전량 매도하게 된 계기가 정말 진짜 최대 주주를 못 믿겠더라고요. 예, 못 믿겠고, 또 흉악한 게 현재 상장되어 있는 게 원주식이 아니라 예탁증서인 케이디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권 행사에 상당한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 그런 주주 열람 신청을 한 것도 뭔가 기각된 걸로 제가 알고 있고, 뭔가 주주들이 싸우는 데 있어서 그런 좀 어려움, 그런 허점들이 좀 있는 그런 상황에 있어가지고 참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팜젠도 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소액주주들이 그 이상의 지분을 잘 모아서 대응해 주길 좀 희망을 하고요. 최대 주주나 대표이사 모두 아무튼 선은 지켜야 하지 않을까 뭐 생각이 드네요. 뭐 엑세스바이오가 아무리 미국 회사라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최대 주주는, 주주는 한국 쪽에 있는 것처럼 이번 정부는 또 이런 거 철퇴를 가한다 뭐 이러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좀 양심적으로 좀 회사를 운영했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선을 지켜서 좀 좋은 결과 나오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지금 엑세스바이오 걱정할 때가 아니라 제 종목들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아무튼 아까 이어서 말씀드리면 하이트진로 빼고는 뭐 다 하락을 했고요. 지금 코스닥에서도 제이씨케미칼 같은 거 완전 마이너스 육 퍼센트 되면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제 뉴스를 보시면 이 담합 관련해 가지고 공정위 제재 촉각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이건 사실 이미 예전에 다 나왔던 이슈이긴 한데 다시 한번 요게 나오면서 좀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바이오 쪽 사업 환경도 좋지 못한 상황인데 이제 디젤 차량들이 좀 줄어들면서 좀 시장 입지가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예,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제이씨케미칼만 어려운 건 아니고 나머지도 지금 좋지 못해요. 예, 주가가. 콘중도 오늘 조금 그래도 반등이 나와줬는데요. 콘텐트리 중앙은 제가 단톡방 말씀드린 대로 희망을 조금 갖고 있습니다. 영화관 관람객 수 추이를 보니까 일단 팔월 마감이 됐죠. 이 분기 사, 오, 육, 삼 개월 동안 이천백만 명이 영화 관람을 했는데 칠월, 팔월 두 달 동안 이천오백만으로 네, 이 분기 삼 개월을 이미 초과를 했습니다. 삼 분기 최소 삼천만 이상, 그러니까 구월 달에 오백만만 봐도 삼천만 명 이상이 나오면서 뭔가 메가박스 실적이 개선이 되지 않을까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를 보면 좋지는 못합니다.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예, 정말 좋을 때가 있었는데 더 좋아질 줄 알고 갖고 있었더니 이렇게 됐네요. 에스제이그룹 마이너스 십칠, 요것도 플러스일 때가 있었는데 가슴이 아프고요. 콘중, 요것도 플러스일 때가 있었는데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가슴이 또 아픕니다. 인버스, 네, 요거는 뭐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요. 예, 그럼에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 아직 갈 길이 멀고요. 다음으로 코스피, 여기도 다 파란불. 디엘이엔씨유 같은 것도 빨간불일 때가 있었죠. 예, 가슴이 또 아프고요. 보면 볼수록 다 가슴이 아픕니다. 하이트진로 막 거의 수익 실현 하나 기대감이 줄 정도로 이만 원 위로 올라갔었는데 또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됐고요. 가슴이 또 아픕니다. 코스닥 마찬가지죠. 아바코도 플러스일 때가 있었는데 디오, 제이씨도 또 나락으로 가는 것 같고 참 가슴이 아픈 정말 하루인데요. 모르겠어요. 정말 정부가 오천 의지가 있는지 좀 의심이 많이 쌓이는 예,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정부 정책의 일관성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래도 아직까진 상당수 투자자들이 뭐 지금 조정을 거치고 연말 내년엔 더 좋아지지 않겠냐라는 희망을 조금 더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아직까진 다행인데, 예, 일단은 코스피가 여기서 더 내려가지 않고 혹은 뭐 빠졌다가라도 며칠 조정을 받고 다시 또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내 주식만 빠진 건 아니다 라고 예, 제 계좌를 보면서 희망을 얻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